네, 다음 변형 모음 보도록 할게요. 네, 화면을 보시면 첫 번째 러러가 받침으로 오면 모음 어항은 감형된다라고 나와 있는데 이것도 선생님이 미리 알려드렸었죠. 뭐라고 알려드렸죠? 그렇죠. 자음이 하나 오고 그 다음에 러러가 하나 와요. 러러가 하나 오고요. 그리고 받침이 없을 때 러러가 모음 역할을 하고 이때 러러는 언의 소리를 갖는다라고 알려드렸었죠. 자, 그러면 이걸 토대로 한번 아래 단어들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앞에는 어떻게 읽죠? 어앙의 단모음 아, 그리고 꺼까이 해서 악 하고 읽고요. 뒤에 지금 보시면 서스어, 그리고 뒤에 러러가 하나 오고 뒤에 받침이 없어요. 이때 러러가 모음 역할을 하고요. 언의 역할을 한다. 정확하게는 장모음이라서 짝대기를 그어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악선이라고 읽고 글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네, 그 다음이에요. 보시면 앞에 어떻게 읽죠? 서스어의 장모음 아죠. 그래서 싸 하고 읽고요. 자, 정확하게는 여기 짝대기가 있어야 해요. 싸, 장모음이고요. 그리고 더 타한에 러러가 한 개, 그리고 뒤에 아무것도 없죠. 이럴 때 러러가 장, 모음 언의 역할을 한다. 그래서 사턴이라고 읽고 사턴은 태국에 있는, 태국 방콕에 있는 한 지역 이름이에요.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번으로 넘어갈게요. 자, 이 번은 여기 나와 있는 이 글자는 앞 음절에서 어항이 감형된 상태, 감형된 상태로 버리로 발음한다라고 나와 있는데, 자, 선생님이 쉽게 이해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선생님이 아까 뭐라고 했죠? 자음, 자음, 모음으로 이루어진 단어는 앞에 자음과 자음 사이에 단모음 아가 숨어 있다고 했었죠. 그런데 이 번을 예외로 생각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맨 앞에 있는 자음이 그 중에서 버바이마이고 두 번째 자음이 러러고 모음으로 단모음 이가 오는 경우에 이때는 아가 아니라 여기에 어를 넣어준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자, 그래서 지금 버리로 발음한다라고 나와 있는데 정확하게는 장모음 어이기 때문에 버하고 이렇게 멀리가 돼야 돼요. 성조는 멀리 이렇게 되고요. 자, 그래서 단어를 먼저 보면, 자, 지금 자음, 자음, 모음 형태인데 선생님이 버바이마이 그리고 러러 단모음 이의 형태에서는 아가 아니라 어가 숨어 있다라고 했죠. 그래서 여기도 정확하게는 뭐 길게 해주시고요. 멀리 하고 뒤에는 간단하게 꺼까이에 꺼까이에 장모음 아 그리고 러러가 받침으로 오면, 리을이 받침으로 오면 그렇죠. 니은 소리가 나야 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멀리간, บริการ, บริการ이라고 읽고요. 뜻은 서비스하다, 시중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네, 그 다음 단어를 보도록 할게요. 네, 보시면 자, 여기는 당연히 이제 บริ라고 읽으셔야 하고요. 뒤에 있는 단어는 어떻게 읽을까요? 그렇죠. 지금 서스어 아니죠. 서르시의 단모음 아 그리고 더타한. 그래서 자, 더타한이 받침으로 오면 어떤 소리를 가진다 그랬죠? 그렇죠. 시옷 소리를 가져요. 그래서 บริษัท이라고 읽고 회사라는 뜻이에요. 정확하게는 여기도 버가 장모음 บริษัท 이렇게 발음해 주셔야 합니다. 네, 이어서 설명드릴게요. 삼 번이에요. 자, 보시면 머마 그리고 더타한 이 초자음으로 오는 앞 음절에서 어가 가명되며 앞자음과 러러 사이에 어를 넣어 발음한다라고 나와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머마나 더타한 뒤에 러러가 이렇게 붙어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붙어있는 경우가 있을 때 여기 앞에 붙어있는 경우면서 이, 이 글자들이 초자음, 즉 맨 앞에 오는 자음으로 쓰였을 때를 말하는 거예요. 이 자음들이 맨 앞에 오는 자음으로 쓰였을 때 이때 머마와 더타한 뒤에는 장모음 어를 넣어서 발음한다는 거예요. 자, 예시 단어로 선생님이 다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자, 지금 머마와 러러가 맨 앞에 나오는 자음으로 쓰였죠. 이럴 때 머마랑 러러 사이에는 장모음 어가 숨어 있다. 그래서 뭐 정확하, 정확하게는 장모음 어라서 머고요. 그래서 머가 되고 그 뒤에는 자음, 자음, 자음의 형태예요. 자, 선생님이 자음, 자음, 자음으로 만들어진 단어 어떻게 읽을 수 있다고 했죠? 그렇죠. 앞에 자음과 자음 사이에는 단모음 아, 뒤에 자음과 자음 사이에는 단모음 오가 숨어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머라독이 되는 거예요. 머라독. 네, 머라독이라고 읽고 머라독은 배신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네, 그 다음이에요. 보시면 터라만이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더타한과 러러가 단어의 맨 앞쪽에 나와 있고요. 이럴 때 더타한과 러러 사이에 모음 어를 넣어서 읽는다. 그래서 터가 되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자음, 자음, 모음의 형태인 거예요. 어, 선생님 자음, 자음, 모음, 자음 아닌가요? 라고 하는데 결국 이 자음은 받침이기 때문에 문제가 되지 않아요. 자, 그래서 보면 자음, 자음, 모음일 때 선생님이 앞에 자음과 자음 사이에는 뭐가 숨어 있다고 했죠? 그렇죠. 아가 숨어 있다고 했었죠. 그래서 더라 많이 돼요. 더라마는 학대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네, 이어서, 이어서 변형 모음 계속 보도록 할게요.
네, 이 모음은 지금 I에 I라는 모음에 받침으로 여약이 온 경우인데요. 지금 이걸 그대로 읽어보면 I라는 모음에 받침으로 여약이 왔을 때는 I라고 발음한다, 즉 여약을 발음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자, 이게 무슨 말인지 예시 단어로 바로 설명드릴게요. 자, 먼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어떻게 읽죠? 그렇죠. 앞에는 I, 뒤에는 더 타한이에요. 자, 그래서 그래서 더 타한에 모음 I가 쓰여서 여기는 타이라고 읽죠. 자, 그런데 선생님이 받침으로 여약 적어볼게요. 자, 받침으로 여약이 왔어요. 그러면 당연히 받침으로 여약이 오면 이 소리가 난다고 했죠. 그래서 학생들이 타이이라고 읽는데 그렇지 않고 여기 여약은 소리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타이라고 읽는다는 거고요. 타이는 방, 태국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네, 그 다음이에요. 자, 보시면 ประชาธิปไตย라고 나와 있어요. 성조를 먼저 써보면 ประชาธิปไตย라고 읽고요. 뜻은 민주주의라는 뜻인데요. 자, 여기서 지금 주목하셔야 될 부분은 여기 ไต 부분이에요. 자, 모음 I의 받침으로 여약이 오는 경우에는 여약은 소리나지 않는다라고 했어요. 소리가 난다면 따, 이, 이겠지만 소리가 나지 않는다고 했기 때문에 따이가 되는 거고요. 자, 여기 앞에 ประ를 보고 학생들이 어, 선생님 여기가 왜 ประ예요? 자음 자음 모음이니까 가, 앞에 아가 숨어서 빠라라고 해야 되지 않나요? 라고 하는데 이 부분은 오늘 수업 마지막에서 가르쳐 드릴 네, 복합 자음에 대한 설명이라서 일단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ประชาธิปไตย는 민주주의라는 뜻이에요. 네, 다음 규칙이에요. 자, 다음 규칙인데요. 이 규칙의 뜻은 뭐냐면 끝 음절에 이 세 개의 형태가 있을 경우에 단모음 이는 발음하지 않고 떠따오 뭐마는 종자음으로 발음한다라고 나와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 쉽게 생각하시면 자, 받침 또는 끝 음절, 단어의 마지막에, 단어의 마지막에 오는 자음에 단모음 이나 단모음 우 적어주세요. 단모음 이나 단모음 우가 있을 때는 소리나지 않는다라고 공부해주세요. 자, 이렇게 따로따로 따로 외우면 너무 어려울 거라서 자, 선생님처럼 자, 단어 끝에 있는 자음에 단모음 이나 단모음 우가 붙어 있으면 단모음 이나 우는 소리나지 않는다라고 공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예시 단어 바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성조는 동찻이라고 하고요. 국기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자, 마찬가지로 지금 앞에부터 보면 자음, 자음 형태죠. 선생님이 자음, 자음으로 이루어진 단어 어떻게 읽을 수 있다고 했죠? 그렇죠. 가운데 오를 넣어서 읽을 수 있다고 했었죠. 그래서 통이 되고요. 자, 여기를 보면 저장, 소리값 치읓이죠. 그리고 장모음 아예요. 그리고 받침으로 지금 떠따오, 떠따오가 받침으로 오면 시옷 소리를 가진다고 했어요. 그리고 단어 끝에 있는 자음에 있는 단모음 이는 소리나지 않는다고 했기 때문에 얘는 쓰기만 할 뿐 읽어주지 않는다는 거고요. 자, 여기도 보면 자, 어떻게 읽죠? 그렇죠. 우 그리고 밭인데요. 여기도 마찬 여기는 여기 있는 단모음 이는 소리가 날까요? 안 날까요? 여기 있는 단모음 이는 소리가 나야 합니다. 그 이유는 끝 음절에 있는 단모음 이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는 어떻게 읽죠? 그렇죠. 떠따오의 단모음 이, 그래서 띠가 되고요. 그리고 여기 이 부분도 지금 허힙의 장모음 에, 그리고 떠따오가 받침으로 오면 시옷 소리를 갖는다. 그래서 우바띠헤라고 읽고 사고라는 뜻이에요. 여기 단모음 우는 소리 나지 않아요. 소리가 난다면 우바띠헤뚜가 되겠지만 그렇지 않는다는 거죠. 네, 이어서 변형 모음 계속 살펴볼게요. 네, 다음이에요. 네, 마지막 변형 모음인데요. 자, 여기 있는 이 모음 어떻게 소리가 난다고 했죠? 그렇죠. 이 모음은 르로 소리 나기도 하고 리로 소리 나기도 한다고 가르쳐드렸죠. 그리고 두 번째는 동그라미가 안쪽에 있는 이 모음은 러러의 소리가 나서 혀를 굴리는 발음, 즉 르, 리 하고 발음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러면 이 모음이 르로 읽을 때가 있고 리로 읽을 때가 있다고 했는데 각각 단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르로 읽는 경우예요. 자, 보시면 지금 맨 앞에 이 모음이 나와 있죠. 그래서 르 하고 읽고요. 뒤에는 그대로 너 내게 장모음 우죠. 그래서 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르두라고 읽고 계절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네, 다음 단어인데요. 다음 단어를 보면 지금 그렇죠. 여기 있는 이 모음이 르로 쓰였죠. 지금 보시면 여기 또 프르라고 나와 있어서 학생들이 어, 선생님 여기는 왜 또 프르예요? 라고 하는데 지금까지 으가 생략되는 경우는 배우지 않았기 때문이죠. 자, 지금 여기까지 하고 뒤에서 선생님이 복합자음에 대해서 설명드릴 거라서 일단 이 단어는 넘어갈 건데, 자, 프르사파, 프르사파콤이라고 읽고 오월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프르사파콤이 오월이라는 뜻이구나 이 정도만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그리고 리로 읽는 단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앞에는 어떻게 읽죠? 어앙에, 그렇죠. 어앙에 단모음 아, 그리고 받침으로 응어우가 와서 앙이라고 읽고요. 그리고 뒤에는 지금 여기도 끄릿인데요. 이 부분도 어, 선생님 여기 왜 또 으가 들어가요? 라고 하는데 이 부분은 뒤에서 바로 이어서 설명드릴 거라서 일단 앙끄릿이 영어 또는 영국이라는 뜻이라는 거 이제 일단은 써주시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다음 단어예요. 보시면 지금 마찬가지로 지금 이로 쓰였죠. 리로 쓰였고요. 자, 리로 쓰였고 받침으로 더타한이 왔어요. 더타한이 받침으로 오면 그렇죠. 시옷이죠. 그래서 릿 하고 읽고 번영, 번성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학생들, 학생들이 어, 선생님 여기는 왜 안 읽어줘요? 라고 하는데 아까 말씀드렸죠. 위에 나와 있는 이 부호가 까란이라고 하는 부호인데 이 부호가 있으면 태국어에서 이 부호가 있는 글자는 읽어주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릿하고 읽어주시면 됩니다. 네, 여기까지 변형 모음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이어서 복합자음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네, 페이지 이십팔 쪽이고요. 자, 지금 화면을 보시면 복합자음이라고 나와 있는데 복합자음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복합자음이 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글자를 만들 때 어떻게 글자를 만들죠? 그렇죠. 일반적으로는 자음 한 개에 모음 한 개 이렇게 해서 글자를 만들어요. 그런데 복합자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 자음 하나의 자리에 자음이 두 개 오는 거예요. 이럴 때 복합자음이라고 하고요. 정확하게는 앞에 오는 자음을 제일 자음이라고 하고요. 뒤에 오는 자음은 제이 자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복합자음의 경우에는 앞에 제일 자음에는 모음 으를 넣어서 읽고요. 당연히 제이 자음은 뒤에 있는 모음을 따라서 소리를 내주시면 돼요. 물론 제일 자음에 올 수 있는 자음과 이 자음에 올 수 있는 자음이 따로 나뉘어져 있고요. 자, 이 부분은 책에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일 번을 보시면 쭉 읽어보시면 이게 어떤 의미냐면요. 제일 자음으로 여기에 해당하는 자음 중에 하나가 오고 제이 자음으로 러러 럴링 워엔 중에 하나가 왔을 때 복합자음이다 라는 건데요. 자, 그래서 학생분들이 보통 제일 자음으로 쓰일 수 있는 자음과 이 자음으로 올 수 있는 자음을 달달달 외워요. 그런데 백 퍼센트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표를 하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복합자음 표고요. 위에는 제일 자음으로 올 수 있는 자음들이 나와 있고 아래는 제이 자음으로 쓸 수 있는 단어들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표를 보시면 동그라미와 X가 나와 있는데 동그라미는 복합자음이 될 수 있는 경우고요. X는 그렇죠. 복합자음이 될 수 없는 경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 나와 있는 떠, 따오로 더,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선생님이 단어 두 개를 적었는데요. 위에 단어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제일 자음으로 떠, 따오가 왔고요. 그리고 이 자음으로 러러가 옵니다. 이때 복합자음이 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죠. 즉, 이때는 떠, 따오에 모음 으를 넣어서 뜨 하고 읽고요. 그리고 뒤에는 그대로 뜨라 하고 읽어준다라는 거예요. 자, 아래 단어를 보면요. 일 자음으로 떠, 따오가 왔고요. 이 자음으로 럴링이 왔죠. 자, 그럴 때는 복합자음이 될 수 없다라고 나와 있어요. 자, 그러면 이때는 어떻게 읽을 수 있죠? 그렇죠. 선생님이 알려드린 대로 자음, 자음, 모음의 형태일 때는 앞에 자음과 자음 사이에 모음 알을 넣어서 읽는다라고 알려드렸죠. 그래서 아래 단어는 따라라고 읽을 거예요. 정확하게는 딸라인데요. 그러면 여기서 학생분들이 질문이 생길 거예요. 선생님, 이 리을은 어디에서 나온 거예요? 라는 질문을 할 텐데 저희가 일 강에서 자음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죠. 그때 각각의 자음이 받침으로 왔을 때 어떤 소리가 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공부했었어요. 그때 리을의 소리를 가질 수 있는 자, 받침이 있었나요? 없었죠. 그래서 예외인데요. 하나를 정리해 주셔야 해요. 럴링과 러쭐라인데요. 선생님이 질문 하나 드릴게요. 럴링과 러쭐라가 받침으로 왔을 때는 어떤 소리가 나죠? 그렇죠. 니은 소리가 나죠. 그런데 럴링과 러쭐라가 받침으로 쓰인 게 아니면서 럴링과 러쭐라 앞에 뭔가가 있으면 그때 그 뭔가에 받침 리을로 들어간다라는 규칙이 있어요. 그래서 위에 단어를 다시 보시면 원래는 따라였죠. 그런데 럴링이 지금 받침으로 쓰였나요? 받침으로 쓰인 게 아니죠. 받침으로 쓰인 게 아니면서 앞에 뭔가가 있죠. 그 뭔가에 받침, 받침 리을로 들어간다라는 규칙이에요. 네, 책, 책에서 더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네, 여기 예시 단어를 보면요. 자, 어떻게 읽을 수 있죠? 그렇죠. 일자음으로 뻐플라가 왔고요. 이자음으로 럴링이 왔어요. 이럴 때 그렇죠. 이중자음, 복합자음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뻐플라에는 모음 으를 넣어서 으 하고 읽고 럴링은 여기 모음과 같이 읽어서 리안하고 읽어요. 마찬가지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뿔이라고 적혀 있죠. 그 이유는 럴링이 받침으로 쓰인 게 아니면서 럴링 앞에 뭔가가 있어요. 그 뭔가에 받침 리을로 들어간다. 그래서 삘리안이라고 읽고 변하다, 바뀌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선생님이 이중자음이라고 말하는데 복합자음을 다른 말로 이중자음이라고도 합니다. 네, 다음 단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일자음으로 꺼까이가 오고요. 이자음으로 러러가 왔어요. 이때 복합자음이라고 할 수 있나요? 그렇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꺼까이에는 으를 넣어서 끄 하고 읽고 러러는 모음 아와 결합해서 라 하고 읽죠. 그래서 끄라뻥이라고 읽고 통조림 또는 깡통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네, 다음 이 번 규칙을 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더 타한과 러러가 초자음 위치에 올 때는 하나의 음을 가지는데 저자음, 써, 소의 발음과 성조에 따른다 라고 나와 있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제일 자음으로 더 타한이 오고 이 자음으로 러러가 왔을 때 그때는 더타한과 러러를 써쏘와 같다라고 생각해라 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시 단어를 보면 일자음으로 더 타한이 오고요. 그리고 이자음으로 러러가 왔어요. 이때 써쏘와 같다. 즉 지금 써쏘에 단모음 아 그리고 받침으로 퍼판이 온 거예요. 어떻게 읽죠? 그렇죠. 쌉 하고 읽고 재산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저번에 설명드린 대로 여기 나와 있는 부호는 까란이라는 부호로 생략 부호죠. 이 까란이 붙어있는 글자는 발음하지 않는다도 가르쳐 드렸어요. 네, 다음 단어를 보도록 할게요. 일자음으로 더 타한이 왔고요. 이자음으로 러러가 왔어요. 마찬가지로 서소의 소리를 갖는다. 서소의 장모음 아 그리고 받침으로 머마가 왔죠. 그래서 쌈이라고 읽고 열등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네, 이어서 보도록 할게요. 삼 번 규칙이에요. 자, 쩌, 짠, 서, 살라, 서, 스어 다음에 러러가 오는 경우 러러는 묵음이 된다라는 규칙인데요. 정확하게는 여기에 서, 소까지 포함이에요. 즉, 이 네 가지의 자음 중에 하나가 러러랑 만났을 때 그때 러러는 묵음된다, 즉 발음하지 않는다라는 규칙인데요. 자, 그래서 예시 단어를 보면 일자음으로 서스어가 오고요. 그리고 이자음으로 러러가 왔죠. 이때 러러 소리 안 난다, 즉 없다고 생각하고 읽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싸 하고 읽고 연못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네, 다음 단어를 볼게요. 일자음으로 서스어가 왔고요. 이자음으로 서 러러가 왔죠. 이럴 때 러러 소리 나지 않는다, 없다고 생각하고 읽어주세요. 그래서 수엄이라고 읽고 옷을 입다 할 때의 입다라는 뜻이에요. 네, 여기까지 변형 모음과 복합자음에 대해서 공부해 봤고요. 이어서 태국어 성조를 유형성조와 무형성조로 나누어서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